아, 선글라스입니다. 멋있죠? 선글라스가 주는 효과들이 몇 가지 있죠. 강한 햇볕을 봤을 때 눈의 시력을 보호해주고, 또 강한 햇볕에 많이 노출이 되면은 안구 건조증이나 백내, 백내장을 유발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패션 효과도 있고 선글라스를 많이 끼죠. 근데 그거 아세요? 선글라스보다 자동차용 썬팅 필름이 자외선 차단이나 열 차단율이 더 높다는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선글라스는 네, 다 가지고 나왔습니다. 얘는 이태리제 루디 선글라스입니다. 정품이고요. 백화점에서 샀습니다. 진짜입니다. 그리고 얘는 오클리 스포츠 선글라스인데요. 실내에서는 투명이고 밖에 나가면은 검게 변하는 그런 선글라스. 얘는 오클리 패션 선글라스. 그리고 얘는 동대문 시장에서 산 그런 선글라스. 알을 한번 빼볼게요. 얘는 열 차단 수치를 측정하는 기계예요. 그리고 농도, 자외선, 적외선을 측정하는 기계입니다. 일단 자판. 동대문 시장에서 산 선글라스도 자외선 차단이 됩니다. 유브이는 백 퍼센트 차단이 되고요. 적외선은 오십이 퍼센트, 그리고 농도는 십이 퍼센트입니다. 우리가 보통 십이 퍼센트라고 하면은 측면이랑 후면에 시공하는 농도랑 같아요. 이게 동대문에서 산 네, 오클리 패션 선글라스. 네, 동대문 시장 것보다 떨어집니다. 농도는 십이, 자외선은 백 퍼센트 차단이 되지만 적외선 차단율은 이십삼 점 이 퍼센트예요. 그리고 오클리 거 패션 선글라스가 아니라 스포츠 선글라스. 어, 얘는 좀 심각하네. 농도는 팔십육 퍼센트 나오고요. 자외선은 백 퍼센트 차단이 되고 적외선은 칠 퍼센트 차단이 됩니다. 이제 밖에 나가면 수치가 높아지겠죠? 얘는 루디. 어. 자외선은 백 퍼센트 차단이 되고 적외선은 육십오 퍼센트 차단이 됩니다. 농도는 십이 퍼센트. 썬팅 필름 한번 재볼까요? 썬팅 필름, 썬팅 필름이 얼마나 나오는지. 네, 썬팅 필름지 같은 경우는 뭐 삼십오 퍼센트, 유브이 구십구 점 칠, 팔십 점 삼 적외선 차단. 뭐 선글라스, 선글라스 렌즈보다도 이 썬팅 필름지가 열 차단율이 훨씬 더 좋게 나옵니다. 이거는 티나인의 알 백이라는 제품이고요. 농도는 십오 퍼센트. 아마 얘랑 거의 그 농도 자체가 비슷한 필름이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농도는 십일 퍼센트 나오고요. 어, 자외선 차단은 백 퍼센트 되고 적외선은 팔십이 점 일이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루디, 오클리 뭐 이런 제품들보다 자동차 썬팅 필름이 훨씬 더 열 차단율이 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뭐 자동차 썬팅 필름 아 되게 우습게 생각하잖아요. 종이 한 장이 어떻게 뭐 더, 제가 볼 때는 선글라스 렌즈를 자동차에 전체적으로 붙이고 다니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썬팅 우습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하셔야 하는 그런 필수, 필수입니다. 네.